아군이 당했습니다.
평화가 함께.
적을 처치했습니다.
라스리안 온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저들의 피로 내 칼을 씻으리라.
진짜로? 아! 큰일 났는데? 보통 들고 안 들고 정글은 너무 차이 큰데? 어? 라인 바로 뛰네? 얘들아, 라인 바로 뛰건 말을 해줘. 그럼 내가 칼부를 먹었잖아. 어? 아, 근데 나 leash 못 받은 거 좀 큰데. 와, 시해물이라 피가 바로 찬다. 정신 나갈 것 같아. 와, 시해물 받으면서 가니까 빠르다. 진짜 정신 나갈 것 같아. 와드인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너무 맛있다. 그거 먹고 있을 것 같더라. 어떻게 럼블님 열받아서. 아,
흔들리지 말아요.
아깝다. 덫 맞았으면 잡았을 것 같은데 까비. 가는 게 비었다 하네. 바로 가봅시다. 6레벨 빨리 찍는 게 무조건 좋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사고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아, 야, 이거 어떻게 가야 되지? 아, 가게 안 나와! 하루 말아서. 아, 경험치 한번 받아야겠다. 아, 나 너무 가고 싶은데 가게 안 나와. 심장 아파. 아, bottom도 그렇고 루시안도 그렇고 심장 아프네 진짜.
엘라사 티리비. 집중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래로 이거 한 번 더 바로 뛰면은 다 잡을만한데? 근데 이 정도면은 성장이 상당히 좋거든요? 와우! 쉔궁 뭐야? 타이밍? 아, 까비. 아, 살리고 싶었는데 일부러 풀까지 썼는데 아깝다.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top 배제하고 게임하는 거 top한테 너무 미안하긴 한데 캐틀 잘 키우는 게 게임 이기기 더 쉬울 것 같아. 내가 킬 먹을 것도 bottom이 더 좋고 킬 먹기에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미쳤구나. 쉔 쪽은 키운다는 개념보다 그냥 킬 먹으러 가는 거죠. 뭐 정글이 사실. 정글 성장하러 정확히. 바로 뛰자. 나 이번에 돈 너무 많아서. 어?
전장의 지배자.
이거야! <laughs> 이거야. 나 방금 뭔가 굉장히 이상한 데를 몇 대 때린 것 같긴 한데 기분 탓이고 이거지.
포탑 방패가 곧
와, 이 형. 와, 이 사람 진짜. <laughs> 아니, 루시안 왜 저러는 거야? 나 루시안 때문에 정신이 나갈 것 같아. 저 사람 뭐 박치기 장인인데? 자기 발톱! 이제 계속 재성장 땡기면서 킬 먹고 다니면 돼요.
제압.
와, 생각도 못했네. 저렇게 할 거라고? 아니야, 알긴 알았는데 덫을 정확히 어떻게 쓸지를 몰라가지고 그냥 풀로 했어야 됐나? 그러네? 변수인데? 아, 둘 다 살아? 선 넘네.
사 엘사 티리비.
서스, 에이, 셰니 형 그렇게 들어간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평화가 함께하시.
이거구나. 이게 카서스의 맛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와, 카르마도 피 차는 거 봐. 꼴 받네. 아니, 원형나 타다 갈까 고민되네. 오랜만에 원형나 땡기네. 그냥 거의 100만 년 만에. 원형나 안 간지 엄청 오래된 것 같아.
온디.
그렇지. 뒤에 있는 징크스 잡으면 끝이잖아. 아, 이거 탈론쉔도 진짜 사기야. 그냥 탈론 유미급으로 항상 느끼는 건데, 아, 이렇게 들어와 버리면 상대팀이 대처가 안 된다니까? 거기다 물몸 조합이라?
제압되었습니다.
아이고, 쉔이 빠이었네. 와, 이런 원형나 땡겼다. 와, 원형나 탈론 얼마만이냐 근데? 와, 진짜 너무 오랜만이야. 기억도 안 나. 궁쿨 야미. 이렇게 대놓고 캐리하라고 판 깔리면 내가 캐리하진 않아. 이렇게 대놓고 캐리하라고 판 깔리면 내가 캐리하진 않아. 변수인데?
집중하. 평화가 함께하시길. 사 엘사 티리. 흔들리지 말아요.
갑자기 머리 아픈데? 아니, 아, 근데 징크스 궁 타이밍 그지 같네? 아, 나 징크스 궁에 뺏긴 거 열받네. 옛날에 징크스 궁이 진짜 개오바였는데 강타보다 셀 때. 만년소리! 아, 저놈의 징크스 궁 미치겠네. 징크스 궁 공포증 생길 것 같아. 이거 바로 뛰면 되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쟤 왜 짜였어?
흔들리지 말아요.
아, 피관리 너무 안 되는데.
라스리안 온디.
뭔가 이 안쪽 빨린 구도로 싸우면 안 됐는데.
평화가 함께하시길.
아크샨 왜 이렇게 세?
사 엘사 티리.
루시안 잡을 때 강타 썼으면 안 됐겠네. Oh my god이네. 아, 근데 이거 아까 한번 징크스한테 1,000원 준 게 좀 큰 거 같기도 하고. 밤끝이 맞았나? 저 자리? 이런 쓰레기 아이템. 저번에도 저것 때문에 말렸었는데 나 저거 가면 이렇게 말리지 맨날? 징크스 너무 빡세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적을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징크스 잘 잘랐다.
제압되었습니다.
바론 봐야 될 것 같은데? 다행이다. 방금 안 꺼내서. 궁 맞아줘야 돼 이거. Good.
아군이 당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적을 처치했습니다.
라스리안 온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집중하세요.
더블 킬.
흔들리지 마라. 라스리안 온디.
아, 나이스. 와, 던져서 직겁했네. 아, 이거 내가 던져서 직겁했네. 내가 던져서. 나이스. 나 때문에 이겼고 나 때문에 질 뻔했다. 두 개가 공존했다 이 판.